정답입니다. 자, 그림과 같은 어, 정육각형의 직선 도로망을 우리가 그렸는데 지금 뭐야? 아, 여기도 다 연결되어 있네요. 응. 다 각 지점끼리 모두 연결되어 있는데 이 부분만 지금 빠져있는 길인 거야. 어, 다 연결이 되어 있을 때. 어, 그랬을 때 A 지점을 출발해서 나머지, A 지점을 출발해서 나머지 지점을 다 돌아서 다시 A로 돌아오는 방법의 수를 구하라 라는 거지. 그래서 이 문제는 우리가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요 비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전체 경우의 수 구한 다음에 거기서 비디를 지나는 경우의 수를 빼주면 된다라고 했어. 그럼 뭐야? A에서 일단 그 다음 지점을 갈, 그 다음 갈 지점을 결정하는 게 몇 가지야? 다 연결이 되어 있단 말이야. 그지? 얘로 갈 건지 얘로 갈 건지 얘로 갈 건지 이것만 선택하면 되니까 다섯 가지야. 맞아? 그 다음에 A에서 B로 갔어. 그럼 이제 여기 말, A 말고 남은 지점들 하나 선택하면 되잖아. 이해돼? 그래서 네 가지, 그 다음 세 가지, 두 가지, 한 가지. 이게 이제 B, D가 있을 때 전체 다 지점을 돌아서 다시 A로 돌아오는 경우의 수가 되는 거야. 되니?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B, D를 지나는 경로를 뺄 건데 B, D를 지나는 건 뭐야? 각 지점 A에서 E로 갔다가 뭐 F로 갔다가 그 다음에 C로 갔다가 그 다음에 B로 갔다가 D로 가요. 그 다음에 A로 올 때 B에서 D로 가는 이 경로를 지나는 거잖아. 맞아? 즉 B, D 이 길을 지나려면 B 다음에는 바로 D로 가야 되고 D 다음에는 바로 B로 가야 된다 이 말이지. 그래서 우리가 점을 선택할 때 얘네들이 이웃하게끔 점을 선택을 해주면 된다라는 거야. 이해돼? 그래서 이웃하는 경우에는 우리가 하나로 묶어서 생각하잖아. 맞니? 그럼 하나로 묶으면 점이 몇 개인 거야? A에서 선택할 수 있는 점이 얘 아니면 얘 아니면 한 묶음 아니면 얘. 네 가지인 거야, 네 가지. 이해돼? 그래서 네 가지를 선택하는 경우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인데 묶었으면 여기서 자리 바꿀 수 있지? B를 선택할지 D를 먼저 선택할지 곱하기 이 해서 빼주면 된다라는 거지. 됐어? 그러면 오 빼기 백이십 빼기 이십사, 사십팔이니까 칠십이 가지가 된다라는 거죠. 되니?